제가 이러고 다니니까 저 아저씨는 말로만 파마하는 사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말 아니고 파마약으로 파마하는 거. 진짜 고객이 이쁜 걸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뭘 할까요?
아이롱.
아이롱.
그놈의 아이론은, 아이론이 왜 좋은데요? 뭔가 로드 파마를 하고 완전히 이쁘게 드라이 해놓은 듯한 그 툭툭 털어도 그게 유지가 되는 거죠.
네.
그죠?
네.
정말로 환상이죠.
네.
네.
그래.
안양에서 아이론 파마 제일 잘하는 미용실 어디에요?
오주리.
예?
조혜자 원장님네.
조회장?
네.
인정. 또 뭐 가만히 보니까 그 판대.
네, 그 파 맞아요.
조회장 파네. 야, 그래도 의뢰는 있네. 자기 사부가 잘한다는 거. 저 정도는 돼야지. 그죠? 근데 조회자 그 원장님을 일반 손님들이 알아요, 몰라요? 많이 모르죠. 우리 미용인만 알죠. 그죠? 제가 한번 이 자리에서 아주 고객이 원하는 파마를 정확하게 한번 만들게요. 저랑 오늘 강사에 나와요. 네. 나와요. 그리고 아까 보니 아이론 파마하면 아주 좋은 모델이 있더라고요.
여기
안 되는 머리를 왜 자꾸 나와주시려고.
뭐 회색인 거 아닌데 염색인데.
이렇게. 근데 아이론 파마는 조금 긴 머리는 시간이 있네. 오늘 한번 해볼게요.
강사님, 아이롱 파마를 해서 욕심인데요. 일반 파마보다 아이롱 같은 걸로.
자, 지금 현재 이 짧은 머리가 쉽다고요? 절대로 쉽지 않아요. 자, 샴푸 좀 해주세요. 자, 제가 샴푸할 수 없잖아요.
자, 봅시다.
그죠?
이거 사용 방법 가르쳐줘야 돼요.
저 봐요. 자, 우리 샴푸하는 동안 1분도 아까워. 열펌 시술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뭐예요? 아까 얘기했던 거 말고. 자, 열펌 시술하면서 가장 힘든 거 빨리 얘기해 주세요.
지글거리게 나와서.
붙는 것과 뜨는 것의 중간 라인.
예?
붙는 머리와 뜨는 머리의 중간 라인.
그게 어떻게?
그 머리를 처리하는 게 가장 어려워요. 짧은 머리.
짧은 머리 쪽에서 뜨는 머리 잡는 거.
아니, 이거 일단 펴도 되나? 그냥 앉아도 되나?
여기가 여긴 내려가고 여긴 뜨잖아요.
아, 사이드요?
여기 연결선.
아, 그 라인을 이렇게 잡아주는 게 힘들다고요? 자, 먼저 파마 약을 바르기 전에 고객하고 상담하면서 모발 진단하면서 반드시 두상의 골격을 꼭 보셔야 돼요.
그냥 이게 좀 지난번에 아니야, 그냥. 쓰는 방법 안 필요했는데.
우리는요, 복 받았어요. 한국 사람은 옆통수가 다 튀어나왔습니다. 얼굴이 작은데도 커 보여요. 그리고 앞쪽은 다 죽었습니다. 위에서 보면 삼각형이에요. 근데 똑같이 죽은 게 아니고 한쪽이 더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더 이쪽에 달라붙는다 하는 부분을 이렇게 달라붙으니까 머리카락이 달라붙는 게 아니고 두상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가장 예쁜 두상은 계란형입니다. 그죠?
잠깐만요.
그리고 한국 사람 뒤통수 여기 다 죽어버렸습니다. 여기 있어야 될 볼륨이 여기 있거든요.
저뿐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 짧은 머리가요, 이래서 힘들어요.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근데 서양 애들은요, 머리를 빡빡 깎으면 진짜 이쁩니다. 한국 사람 가끔 여기 평촌 여기 저 범계역에서 깎고 다니는 애들 보면 참 두상 못생겼어요. 거의 네모예요. 그죠? 그러니까 빡빡을 안 깎고 다니면 안 어울리니까 울퉁불퉁하고. 자, 본래 자기가 생긴 그 두상까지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모발의 방향, 그죠? 요것만 잘 잡아주면 나름 top 부분은 잘 살아도 옆에 뜨는 머리, 뒤통수 이쪽에 제비추리 있는 머리 정말 힘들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이 뜨지 않게 딱 달라만 붙여줘도 진짜 그 사람의 이미지가 확 달라져요. 커트는 자르는 기술이에요? 아니면 남기는 기술이에요?
남기는
남기는 기술입니다. 파마는 무슨 기술일까요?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약 바르는 기술입니다.
물 많이
정말로요. 파마 약으로 볼륨을 못 살려주면 기계 할아버지고 하라는 거예요. 파마 약으로 눌린 모발은 약도 없어요. 자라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방법도 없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파마 약을 지금 누가 바르고 있습니까? 인턴들 다 바르고 있죠. 어떻게 해요? 올백. 그죠? 오히려 이 옆쪽은 다운이 돼야 되는데 염색약도 잘못 발라주면 이쪽 부분이 기존의 자란 머리카락은 이렇게 자라고 기존의 파마 머리 다 뜯겨서 이렇게 다 뜨게 돼 있습니다. 특히 매직한 머리 보면 기존에 자라는 방향을 정확하게 잡아준 머리가 거의 드물어요. 앞으로 두상의 골격, 머리가 난 방향을 보질 못하면 진짜 좋은 미용 없어요. 전 세계 70억 명 중에 모두 방향이 똑같은 사람이 단 한 명도 없거든요. 특히 진짜로 제가 염색약만 갖고도 파마보다 더 많은 볼륨을 살려줄 수 있어요. 염색약만 갖고도. 제가 이번에 다시 쓰는 책에 우리 미용인들, 사랑하는 미용인들 이러지 맙시다 라고 완전히 떡칠해 놓은 그 사진 5개를 올려놨어요. 머리카락이 숨쉴 구멍도 없이 완전히 도배해 놓은 그 염색약을 갖고. 왜 그렇게 염색약을 많이 바르는지 모르겠어요. 왠지 안 나올 것 같은 불안감이에요. 그것 때문에 모발이 손상된 걸 알면서도 그 한 바가지 따놓는 거 보면 참 대단해요. 오히려 모발이 흡수하는 양보다 버리는 양이 대여섯 배는 더 많은 듯 싶습니다. 그죠? 또 한 가지, 염색하기 전에 샴푸하지 말래요. 왜냐고 물어봤더니 따갑대요. 샴푸하시고 염색약을 줄여보시죠. 시장 키워야 됩니다.
염색을 하면서 볼륨이 살리고 훨씬 두피 자극 없고, 제발 좀 요 라인에 저요 압구정동에서 염색을 했는데 리무버로 지워줄게요 하고 수건에 무엇을 발라서 지워줘요? 그로스인지 내가 모르나? 그걸 발라서 비비더라고요. 따가워 죽겠더라고요. 이렇게 라인이 져서 일주일 내내 그러고 다녔어요. 세미나. 진짜 이러지 말라고요. 정말로요. 그래놓고도 미안한 기색이 없어요. 아저씨 피부가 약하대. 다 그냥 여자 얼굴 그렇게 만들어놨으면 무슨 일 벌어질까? 다 괜찮은데 왜 아저씨만 그렇지 그러더라고요. 그래, 내가 별종이다. 정말로 염색하고 나서 고객이 가장 불편해하는 것은 무엇인지. 물론 이 제품 회사에 와서 제가 제품을 좋게 쓰라고 하는 건 가장 싫어하죠, 저 본사에서. 그것 때문에 우리 시장이 망가지고 있다는 것을요, 빨리 보셔야 돼요. 누가 약 좋게 쓰라는 얘기가 아니었어요. 필요한 양을 얼마든지 쓰라는 거죠. 그것 때문에 머리가 벌리고, 그죠? 두피가 벌리잖아요. 어떻게 고객 파마 시술을 하면서 미용사가 시술하기 편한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더라고요. 미용사가 편하면 고객이 불편합니다. 미용사가 불편하면 고객이 편해져요. 서비스를 받는 사람이 편한 직업을 택해야 되죠. 그죠? 어느 순간부턴가 고객 머리 하면서 미용사 빨리 옆집보다 빨리 하는 그런 기술 개발을 하고 있더라고요. 제 눈에는 그렇게 보였어요. 그래서 자, 이 고객하고 상담을 해서 특히 우리 원장님들 반드시 반드시 가격을 정해놓고 가세요. 서로 불안해하지 말고 계산할 때. 나는 안 나와서 불안하고 손님은 안 나왔는데 죽기 불안하고, 정말로 자기가 낸 금액에 자기가 미안해지도록. 그죠? 자, 상담을 한번 해볼게요. 진짜 바꿔야 돼. 일단은 아니 이쁜 고객을 왜 이렇게 만들었는데 스머프를 만들어놨어요. 자, 고객이 뭐라 말씀하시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오늘 미용사 아닙니다. 평상시 내가 미용실에 가서 하고 싶은 얘기 다 해버리세요. 제가 그거 만들어 놓을게요. 진상을 떨어버리세요. 자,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하여튼 고객이 웃으면 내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그죠? 근데 제가 거짓말하면 얼굴 빨개져. 이쁘다는 얘기는 못하겠다, 솔직히. 근데 정말 매력은 있네요. 예. 제가 본 안경 중에 오늘 제일 예뻐요. 그죠? 자, 고객님, 파마로 오셨잖아요. 파마 왜 하려고 하세요?
아, 저 여기가
너무 주저앉아가지고.
자, 제가 머리가 나빠서. 자, 지금 왜 파마하신대요? 왜 주저앉았는지 보세요. 제가 좀 한번 볼게요. 아, 고객님 손을 한번 줘보세요. 자, 고객을 만질 때요, 절대로 얼굴을 손바닥으로 만지지 마세요. 기분 더럽게 나빠요. 진짜요? 지문으로 만지세요. 근데 고객 몸을 만질 때는요, 이건 변태예요. 이것도 정말이라니까요? 자, 고객님 여기 손을 한번 줘보세요. 자, 고객님 두상 한번 보세요. 자, 앞으로 와세요. 그죠? 이쪽이 좀 많이 주저앉죠? 네. 자, 여기가 조금 어때요? 계란형이 아니고요. 네 두상이 이렇게 생겼다라는 걸 보여준 거예요. 자, 이쪽이 두상이 아니고 고객님 이쪽이 조금 움푹 조금 이렇게 들어가 있죠?
네,
자, 요만큼 나오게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네,
이렇게 나오고 이쪽을 살려드리면 어떻게 얼굴이 더 커 보이니까 이쪽은 요만큼 툭툭 털어서 나오고, 그러니까 고객님 두상이 이런 거니까 어떻게 두상이 여기에 있는 것처럼, 아니면 이쪽은 달라붙지 않고 최대한 요만큼 띄워서 이쪽 양쪽 밸런스를 맞춰드리면 되는 거죠?
네, 네.
예, 그렇게 제가 약으로 기계로 이 부분만 집중적으로 한번 살려서 두상이 계란형을 만들어 볼게요. 지금 만져보시면 이쪽 부분이 넓어요. 이분은요, 이게 가장 큰 컴플렉스. 이게 컬로 해결됩니까? 아니잖아요. 자, 그러면 고객님 약으로, 가장 좋은 약으로 최대한 띄워서 말려도 이렇게 지금보다 키가 3cm 더 커 보이고 달라붙지 않도록 만들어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앞머리가 이렇게 좀 달라붙는 게 좋으세요? 앞머리도 조금 들어주는 게 좋으세요?
살짝.
살짝, 지금보다 조금 더 살짝이요? 예, 그렇게 제가 툭툭 털어도 살짝 들어줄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게요. 예, 또 파마 왜 하려고 하세요? 그 부분은
아니,
평상시 다 얘기하세요.
아니, 평상시에 얼굴이 동글동글하다 보니까, 동그랗다 보니까는 조금 위쪽으로 좀 머리를 좀 해서.
예. 아, 예. 예. 예, 모든 시선이 이쪽으로 나오지 않고 이쪽으로 옮겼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그걸 이쪽에서 있잖아요. 요 구렛나루하고 물론 커트를 갖고 제가 디자인을 하면 요 라인까지 얍삭하게 나와서 이 라인을 정확하게 잡아줄 거예요. 시선이 이쪽에 있는 게 아니고 여기하고 구렛나루 쪽으로 옮겨줄 거예요. 근데 이 상태니까 최대한 어떻게 해요? 이 양쪽 사이드가 꺼서 어떻게 굉장히 부잣집, 그죠? 제가 이 부분에 지금 볼륨감이 있잖아요. 그 부분을 최대한 이쪽 부분을 어떻게? 자, 보시면 이겁니다. 여기에 목이 있는데 여기 있어 보이고 얼굴이 여기 있는데 여기 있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 라인을요, 최대한 제가 붙일 수 있는 라인. 그리고 이 부분이 많이 떠 있죠. 물론 안경도 그렇지만 모발이 이쪽이 조금 많이 떠 있는 그런 모발이에요. 자, 달라붙지 않은 상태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완전히 자존심 제대로 세워줄게요.
파마약을. 자, 그래서 그리고 고객님 이쪽 부분에 이렇게 제비추가 있어서 붕 뜨는 거 아시죠?
네.
자, 이쪽 부분도 최대한 목선이 좀 짧아 보이시죠? 절대로 쉬운 머리가 아니에요. 짧은 머리. 이렇게 보세요. 제비추리 제대로 있습니다. 그죠? 요거 제가 다 교정해 볼게요. 나와서 요 정도 툭툭 털어도 달라붙을 수 있도록. 요래서 얼굴도 작아 보이고 키는 지금보다 한 3cm 정도 더 커 보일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둥근형이 아닌 약간의 계란형으로 이쪽 부분 제가 집중적으로 맞춰드릴게요. 예, 또 그 정도면 돼요?
아니, 그 정도.
자, 그러면 이제 옵션 들어갑니다. 자, 고객님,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이를 더 들어 보이게 해드릴까요? 어려 보이게 해드릴까요?
어려 10년 전.
예.
아니, 지금보다는 좀 젊어 보여.
몇 년이요? 1년에 10,000원씩인데? 몇 년?
한 5년
예, 5년 어려 보이게 만들어 드릴게요. 그 다음에 고객님 앞머리가 지금 현재 조금 끝이 좀 지저분해서 말끔해 보이질 않잖아요. 이 끝부분을 더 지저분하게 만들어 드릴까요? 말끔하게 만들어 드릴까요?
말끔하게.
예. 또.